262장 찬송가 262장 찬송하겠습니다. 262장 날 구원하신 예수님 찬송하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 어서 주께 와 죄 사유하심 받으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라. 죄 중에 상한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시네. 주 우리 죄로 인하여 피 흘려 죽으셨으니 주밖에 없는 사랑을 만백성 알게 전하세. 주 예수 사랑 못 잊어 나 항상 눈물 흘리네. 이 세상 어디 가든지 나 주만 생각합니다. 목마른 자 이 샘에 와 영생의 물을 마시라. 내 주를 사랑한데도 늘 맘에 부족하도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마가복음의 시작을 함께 보며 복음에 복된 우리의 존재 가치를 다시 확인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 앞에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다 엎드리고 또 교훈을 얻어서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런 영적인 새로움과 또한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11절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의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1장 1절부터 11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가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세상은 너무나 쉽게 내가 얼마나 쓸모 있는 사람인지 혹은 없는 사람인지 어떤 성과를 냈는지를 가치 평가합니다. 어느새 숫자와 어떤 평가표가 내 마음의 온도, 상태를 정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마치 우리의 마음이 광야처럼 메말라질 때가 있습니다.
나름 열심히 각자가 살아온 것 같은데 어떤 방향을 잃은 것 같은 허탈감이나 아무도 나를 제대로 알아주지 않는 것 같은 외로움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마가복음을 보면 놀랍게도 복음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화려한 예루살렘 도시도 아니고 성전 안도 아닙니다. 바로 그 거칠고 죽은 땅과 같은 텅 빈 광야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문을 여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실패의 기억이 있는 땅이죠. 불평했고 원망했습니다. 끝내시는 하나님 그렇게 못 믿겠다면서 돌아섰던 자리에 그런 실패의 자리지만 동시에 그것이 끝이 아니죠. 하나님은 만나주시고 만나로 먹여주시고 품어주셨던 사랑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를 종합적으로 생각해보면 마가복음의 시작이 광야인 이유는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길을 여시겠다라는 새 출애굽의 어떤 신호탄과 같은 시작과 같은 것입니다. 복음은 안전하고 종교적인 울타리 아니라 오히려 가장 현실적이고 거친 삶의 한복판 광야에서 시작됩니다. 이 거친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주실 메시지를 세 가지로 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복음의 시작은 우리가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1절을 보십시오. 1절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시작이라는 것은 어떤 이야기의 스타트, 첫 장면이란 뜻이 단순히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새롭게 역사의 한 페이지를 여신다라는 어떤 선언을 하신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자꾸 하다 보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더 결단해야지. 이번엔 진짜 내가 오래 바뀌어야지. 내가 뭔가 시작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은 도와주실 거야. 그런데 복음은 시작 자체가 정반대입니다. 우리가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 마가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복음의 시작은 우리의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동에서, 실제적인 행동에서 출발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복음은 세상의 어떤 성공 스토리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세상은 늘 조건이 붙게 마련입니다. 어느 정도는 해야지 가치가 있다. 이만큼 보여줘야지 인정받고 보상받는다는 확실한 그런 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적표, 연봉, 자리, 이미지, 그리고 신앙생활에서도 내가 얼마나 했는가로 스스로를 평가합니다.
하지만 복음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너가 얼마만큼 했으니까 가치가 있다. 이것이 아닙니다. 바로 복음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붙드시고 구원하신다라는 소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치는 내가 쌓아올린 성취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하신 구원의 일에서 시작됩니다. 두 번째는 광야에서 외치는 회개는 가치의 방향 전환입니다. 가치의 방향 전환. 이것이 2절에서 8절의 내용입니다. 2절에서 4절 초반부를 보면 하나님은 예수님이 오시기 훨씬 이전부터 이미 성경을 통해 이 일을 말씀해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이 말씀이 이사야 선지자와 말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분명하게 선언하셨습니다. 즉 구원은 즉흥적으로 시작된 사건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준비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사건을 인간의 필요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우리의 즉각적인 반응과 필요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는 것이고, 반대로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계획하시고 성취하신 구원 역사의 클라이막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질문이 우리에게 하나 생기는데, 그 길을 준비하는 장소가 오늘 말씀에 서두에 드렸듯이 바로 종교의 중심지가 아닌 광야라는 사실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어떤 우연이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적으로 보면은 광야는 언제나 인간의 어떤 자원이 제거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는 그런 자리를 의미합니다. 광야는 이스라엘이 실패한 장소였지만 동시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먹이시고 인도하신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길을 준비한다는 것은 인간의 공로와 종교적 안정감이 제거된 <clears throat> 자리에서 우리의 종교적 안정감, 어떤 공로가 제거된 자리에서 참된 구원이 시작된다라는 그런 선언입니다. 세례 요한은 성전이 아니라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선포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회개는 단순한 감정적 후회가 아닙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인데 죄에 대한 슬픔이 동반되면서 하나님께로 인생을 방향 전환하도록 하는 것이 성경적인 회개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제가 잘못했습니다 말 한마디 하고 어떤 죄를 그대로 방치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죄의 목록을 늘어놓는 것도 아니고 나를 괴롭게 자기 비하적인 언어로 스스로를 짓밟는 어떤 종교적 학대도 아닙니다.
회개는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는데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에 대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우리는 착각하게 되는데 내 성취와 인정으로 가치를 인정하려고 했던 방향에서 돌이켜서 하나님만이 나의 주권자이시며 나의 가치는 오직 주님의 은혜로부터만 온다는 사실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외치죠. 주의 길을 예비하라. 길을 예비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다스리기 적합하도록 인간의 교만이 제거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내가 쌓아올린 어떤 자랑, 그런 것들을 낮추는 것이고, 내가 숨겨놓은, 내가 정말 들키고 싶지 않은 어떤 두려움이나 내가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의 골짜기를 하나님 앞에서 그대로 솔직하게 툭 드러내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당시 신발끈을 푸는 일은 노예들조차 수치스럽게 느낄 수 있는 가장 낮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말합니다. 나는 그것조차 주님을 위해서 감당하지 못한다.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보여준 모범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가 자기를 도덕적으로 겸손하게 낮추는 데 성공해서가 아니라 누가 정말 주인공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적용이 나옵니다. 회개는 내 자존심을 파괴하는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우리의 거짓된 자기 의를 파산하고 참된 은혜 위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시는 사건입니다. 내가 만든 가치 기준을 내려놓고 참된 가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돌아가는 것이 참된 성경적 회개입니다. 세 번째로 죄인들의 편에 서신 예수님, 찢어진 하늘에서 선포된 음성이라는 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9절에서 11절 오늘의 말씀 마지막 클라이막스입니다. 9절을 보시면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여기서 세례를 예수님이 받는다는 아주 신기한 장면이 나옵니다. 저도 오랫동안 이 내용이 도대체 무엇일까 궁금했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례는 누가 받는 것인지 생각해 보면 죄인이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죄인이 죄 용서의 믿음의 고백과 함께 표지로 받는 것인데, 도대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왜 세례를 받는 것일까요?
이것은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들의 편에 서 계시다라는 것을 시작부터 확증하는 그런 사건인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멀리서 하늘에서 단지 어떤 말로 도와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심판받아야 될 자리, 우리의 부끄러운 자리, 그 자리에 직접 내려오신 분입니다. 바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제 10절입니다. 10절의 표현을 보면 하늘이 갈라짐을 보시고, 이렇게 하늘에 갈라짐이 나오는데 하늘이 살짝 열렸다, 갈라졌다라는 거는 이런 느낌, 살짝 열렸다라는 아니면은 활짝 개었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어떤 찢어졌다, 하늘이 찢어졌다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왜 하늘이 찢어졌을까요? 사랑하는 아들이 죄인들의 자리까지 내려가 끝까지 순종하시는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을 찢으시고 성령을 통하여서 이렇게 음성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 한마디에서 예수님의 정체성이 들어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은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아들 그 정도의 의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왕으로서의 예수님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예수님도 왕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선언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유일한 참된 왕이라는 뜻입니다. 동시에 기뻐하노라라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신 그 예수님을 뜻하면서 종으로서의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서 끝까지 순종하신, 우리를 살리시려고 고난의 길로 가신 그런 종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왕이시지만 대접받고자 하신 왕이 아니라 낮아지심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왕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가치는 내가 만들어낸 내 자기증명이 아니라 예수님 위에 선포된 하나님의 선언에 달려 있습니다. 누군가 넌 소중한 사람이야, 넌 정말 유능한 사람이야 라고 말해주는 것과 하나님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고 선언하는 것은 전혀 의미가 다릅니다. 질적인 가치가 다릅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그 가치가 우리에게도 적용된다는 사실을 여기에서 발견하기 원합니다. 복음은 우리가 아직 아무것도 증명하지 못했을 때, 완전히 무가치한 그 상태일 때 이미 예수님이 위로 하늘로 찢어지는 그 사랑으로 내려오셨다라고 말합니다. 이건 어떤 느낌이나 어떠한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역사상 실제로 행하신 엄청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이 하늘을 찢고 내려오신 그 길은 대접받고자 하는 자리가 아니라 십자가로 이어집니다.
복음은 하늘이 찢어지며 시작해서 나중에 성전 휘장이 찢어지면서 완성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찢기셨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용서받을 수 없었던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줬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이 사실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의 깊이와 가치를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때로 광야 같으십니까? 때론 내가 가치 없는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고 세상의 거짓된 비교와 평가에 지쳐 계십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데려갑니다. 광야에서 시작된 복음, 죄인들의 편에 서신 주님, 그리고 찢어진 하늘에서 들려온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우리가 붙들어야 할 가치는 내 손에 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내 성과, 내 이미지, 내가 만든 어떤 것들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하신 그 선언, 복된 선언, 복음에 있습니다. 오늘 새벽 이 고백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제 가치를 사실은 제 손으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자꾸 이 사실을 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안에서 머물며 그 사랑을 빈손으로 감사함으로 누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삶의 한복판에서 복음의 시작을 다시 붙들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 담대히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오늘의 그 기도 제목은 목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나라와 열방을 품고 기도합니다. 첫 번째는 법, 정치, 경제, 교육, 의료 등 각 분야의 리더들이 주께 붙들리게 하소서. 아멘. 둘째는 다음 세대와 청년들과 군 장병들이 주께 돌아오며 예배하는 부흥을 주소서. 아멘. 셋째는 복음 안에 평화 통일되어 선교 한국의 소명 감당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 제목하면서 우리가 협력하는 선교사님들과 목회자 가정, 교회에 은혜를 도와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시작이 어디에서 시작되었으며 우리의 존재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익숙하게 알고 가치 있는지 정말로 알지 못할 때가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 오히려 광야 같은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의 그 가치와 선언이 가장 빛난다라는 역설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